뭐? 더 많이 넣어봐. 여기 오징어도 있고 걸던.
아, 그래? 싸줘봐. <clears throat>
많이 넣어서 많이 싸먹으면 맛있어. 아니, 이렇게. 난 아까 물티슈로 한번 닦았거든.
Thank you. 음.
음? 맛있다. 뭐 어때? 이것도 맛있다던데?
음, 음. 맛있어.
블로그에 있더라.
음. 전반적으로 괜찮은데?
음!
음.
우리 배고파서 그런가?
아, 괜찮은데?
맛있다, 이거. 다시 제대로 섞어야겠어.
이제 뭔가 이상하지?
응. 그냥 안 먹어본 맛이어서 먹어보고 싶었어. 막걸리는 맛 차이가 심하잖아.
맞아.
그래서 이, 이런 맛도 먹어보고 싶었어. 아, 막 이렇게 먹는 거거든.
너가 경고를 안 해줬으니까 난 모르고 힘들었지.
난 막걸리는 원래 처음에 안 섞어 먹고 섞어 먹고 이러는데?
그걸 나 모르잖아.
내 생각에는
음.
이거 외국 음식 같다, 되게.
팟타이 그것도 인기 좀 있던데? 그것도 먹어, 먹, 먹어보고 싶었는데.
근데 오늘 문을 닫았네? 다 팔렸나 봐. 지금은 수목금토일 이렇게 한대. 날이 좋아서.
잘 어울린다, 얘.
응.
어영가영 씨 드디어 업데이트 하나요?
몰라, 이거 찍어 먹고 일단.
<clears throat> 다 구독자 떠났겠어.
원래 없어서 안 떠나. 이렇게 해서 빡 싸먹어요. 빡.
와우. 빡.
빡.
양가영이 말한 빡 싸먹기.
한 개도 많이 없어. 악력이 좋아서 많이 들었습니다.
어, 맞아. <laughs> 아니, 그냥 우리가 뚱뚱한 거 아닐까?
아, 우리가 경주 접수했다. 우리 다 먹었다. 아무것도 없다. 얘랑 나밖에.
와.
약간 홍어 대신 이거를 먹나 보다.
근데 면이 확실히 많네. 면이 많네.
음.
물냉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얘는 어때?
맛있습니다. 음.
잘 어울리구만. 잘 어울려. 후추가 들어간 게 있었나?
너무 일하는 거 아니야?
식당이 없는 사람.
결혼식은 우리가 다녀오기만 하고 신혼여행 우리가 와버렸네. 엥?
스타벅스.
아. 다람쥐를 찾아라. 여기 있지. 귀엽지?
어.
다녀갑니다.
천왕문이다, 천왕문. 일단
그리고 오빠 여기 보면은 봐봐. 아래 요게들 있어. 다 봐봐, 한 마리 다 있지. 아, 너무 무섭게 생겼는데?
이게 다보탑이지.
음, 와, 이게 이렇게 컸었나?
맛있어?
음, 완전.
그 정도로?
먹어봐, 오빠.
그 정도로 감탄해?
커피도 맛있어. 엑스먼트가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음, 음. 진짜 안, 그렇게 달지 않으면서 씁쓸한 맛이 딱 좋다.
음. 음, 이름만 연락처 안 적어.
형 혹시 아까 그 올린 거에
음.
같이 찍은 거네.
음.
맛있어?
물론. 갑자기 자랑함. 들어가네.
뭐? 예, 예, 예.
아니야.
<laughs>
음.
호불호가 강하군. 약간 덜 익었나 봐.
음. 우와. 응?
응?
치즈가 안 나오네?
늘어, <laughs> 늘어날 줄 알았나 보다.
뭐야? 치즈가 안 나와.
오징어 아니면 문어 들어갔어.
아니야. 안 들어. 이거 밀가루, 밀가루 반죽에 치즈가 끝이라 했어.
진짜?
음!
와, 짤 구했다.
음!
짤 구했어.
진짜 맛있어.
이걸로 짤해.
맛있다!
그거 줘라.
네. 어, 혹시 앞치마 필요하십니까? 앞치마 하시고 가세요. 혹시 튈 수가 있습니다.
내 말 맞지?
네, 맛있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가영비 부지런히 그 시간에 와봐야.
어, 잔소리하면은 유튜브에 들어가요. 말하지 마.
예,
음. 입맛 돋는다.
식사로 네. 현재 여섯 분 계실 거예요. 차에 계시면 불러드릴게요. 근처에 계셔도 되고. 예, 자, 현재 여섯 분 계십니다. 일단 십일 번 부르면 되지. 좀 기다리셔야 되는데. 이거 마시고 차에 계셔도 되고 근처에 계셔도 되고 십 분 걸립니다.
너무 빨리 풀었잖아. 근데 다행이네.
더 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네.
어서 오세요.
음.
어, 안녕하세요. 아무튼 좀 기다리셔야 되는데. 세 명.
와.
지금 몇 번? 지금 십 번이요.
해장국 완전. 못 사는 포장 많이 먹어야겠다.
안 짜겠어? 안 짜겠어?
밥 넣을 건데?
예. 아이고, 많이 드셨어요. 혹시 세 분 드셨어요?
네, 저희가 부족합니다. 지금 없습니다. 아예 없어요. 아까 그것도 주문하신 것밖에 없어요. 간 김에 그거 갖고 오시니까. 까먹어서 모르겠나.
대릉원 왔대요.
어제 다리가 무슨 다리였지?